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혹사랑입니다. 아침 일찍 나와가지고 어, 비 맞은 다육들 이렇게 뽑아놨어요. 왜 뽑아놨냐면 어, 저희 구독자님이 저희 집 다육이를 키워보고 싶다고 키워보고 싶다고 그래서 좀 저렴하게 주고 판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무스탕 군생, 파이어필라, 아라베스크, 한국 콜로라타, 길바, 레드플럼, 허니핑크. 요거는 아보카도 크림, 제가 서비스. 이거는 러브스파이어. 이것도 제가 엊그저께 열렸던, 어, 보여드렸던 큰 화분에서 자라는 애 이렇게 커팅을 했어요. 조그만 거 보내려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아예 뿌리까지 있는 걸로 커팅을 했고, 했고 어, 요거는 저희 집에 립스틱 자구, 얘는 멕시코 폴덴시스라고 하는 제가 링잉으로 키우는 애. 얘는 골드 마리아, 마리아 아니야, 사치, 사치철화 풀린 거. 얘는 미국 에보니, 얘는 프랭크, 얘는 골드 마리아, 어, 얘는 왜 보더라? 루칠라인가? 루칠라. 얘는 핑크로즈. 요거 요 쬐끄만 간도리스 철화. 이건 라즈베리 아이스. 요렇게 이렇게 다 뽑아놨습니다. 뽑아놨다가 마르는 대로 내일이나 이제 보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여기 파이어필라 같은 애들, 파이어필라 같은 애는 좀 물이 덜 먹었네요. 희한하게 위치적으로. 그리고 이제 레드플럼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젖어 있고, 레몬로즈 군생도 완전히 젖어 있고, 지금 이 콜로라타가 콜로라타가 지금 뽑아보니까 뿌리가 이렇게 안 좋아요. 실뿌리 약 옆에는 실뿌리가 나왔던데 요걸 또 상처가 났네. 뽑으면 상처가 났어요. 그래서 다른 거 뽑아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예쁘게 진짜 짱짱하고 얘가 제일 예쁜데 제가 지금 일 년 넘게 키운 거거든요. 다 뿌리만 내리면 되긴 하는데 상하진 않았어요. 목대 자체는. 그래서 지금 다른 거 한번 뽑아보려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뽑아놨다가 좀 말려가지고 오늘 하루면 여기 정원에 놓고 가면 마를 것 같아요. 시집가는 아이들, 시집가는 아이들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여기 프랭크하고 요 프랭크하고 러브스파이어 뺀 나머지는 제가 다 서비스로 드리는 거예요. 이거 나머지는 요것까지 있네. 요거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이렇게 다 너무 이쁘죠? 티파니님 다육이 영상 보낸 거 보고 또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분도 저희 구독자분님이세요. 이렇게. 허니핑크도 너무 이쁘죠? 아, 요 파이어플라가 저기 콜로라타가 제일 이쁜데 좀 뿌리가 좀 안 좋았네. 그렇게 뽑아봐야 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지금 콜로라타는 지금 다시 제가 여기저기 둘러봐야 돼요. 요번에 새로 커팅해서 심은 애들 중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왜냐면 지난번에 또 좋은 거는 티파니님, 티파니님한테 가, 갔기 때문에 제가 번식시킨 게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자구 달고 있는 애 하나 커팅하든가 그렇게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시집가는 아이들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유 예쁘다. 이렇게 이 레드플럼도 저희 집에 하나밖에 없는데 친구님이 레드플럼 있냐고 그래서 그냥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블루진도 어떠냐고 물어봤는데 갖고 싶다고 그러는데 도저히 못 넣을 것 같아. 블루진이 좀 크거든요.
이런 거만, 요것만 이렇게 보낼, 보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 이쁘다. 아, 아깝네, 아깝네. 어, 저 다육이 진짜 하나도 어디 못 보내는데. 어, 시집가는 애들 가서 잘 살아라. <laughs> 영상 담아봤어요. 바이.